감사합니다. 해피지니입니다. 백사십이 번째 듣는 감사일기는 지인의 글에서 우연히 만난 박노해 시인의 시로부터 영감을 얻어 만든 확언으로 채워볼까 합니다. 먼저 박노해 시인의 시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꽃은 달려가지않는다. 박노해. 꽃은 자기만의 리듬에 맞춰 차례대로 피어난다. 누구도 더 먼저 피겠다고 달려가지 않고 누구도 더 오래 피겠다고 집착하지 않는다. 꽃은 남을 눌러 앞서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이겨 한 걸음씩 나아갈 뿐이다. 자신이 뿌리 내린 그 자리에서 자신이 타고난 그 빛깔과 향기로 꽃은 서둘지도 않고 게으르지도 않고 자기만의 최선을 다해 피어난다. 나의 속도가 아니라 사람들이, 사회가 바라는 속도에 따라 자신을 맞춰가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허덕거릴 때가 있습니다. 괜히 남들과 자신을 비교하며 나 자신만 늦는 것이 아닐까 괜히 불안해질 때도 많죠. 그럴 때이면 박노해 시인의 꽃은 달려가지 않는다라는 시와 더불어 오늘의 확언을 떠올리며 되뇌어 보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확언이 자신의 리듬, 속도에 맞는 자기다운 삶을 사는 데 도움이 되길 바라봅니다. 오늘의 확언 시작해봅니다. 나는 꽃을 닮은 삶을 삽니다. 꽃이 그러하듯 나는 나라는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꽃이 그러하듯 나는 남과 나를 비교하지 않고 그저 나의 한 걸음 한 걸음을 나아갑니다. 꽃이 그러하듯 나는 나의 리듬으로 내 삶을 삽니다. 당장 꽃을 피우지 않는다고 해서 나는 게으른 것도 부족한 것도 아닙니다. 나는 그저 나의 속도로 나라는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나는 나의 속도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는 나의 리듬을 타며 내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나는 그렇게 내 인생에서 나를 꽃 피우고 있습니다. 저마다의 아름다움을 지닌 꽃처럼 나 역시 나만의 아름다움을 꽃 피우고 있습니다. 저마다 피는 시기가 다르듯 나는 나의 시기에 꽃을 피울 뿐입니다. 나는 그렇게 꽃처럼 삽니다. 나는 그렇게 나의 리듬으로 나의 삶을 삽니다.
자신의 리듬으로 자신의 삶을 살아간다면, 그럴 수 있게 된다면 우리의 삶은 어떠할까요? 잠깐 생각해 보세요. 쫓기지도 않고 부족하다고 여기지도 않고 비교하지도 않는, 그렇게 자신의 걸음을 걸어가는 그 길은 얼마나 가볍고 행복할까요? 우리의 속도로 나아가도 우리의 삶은 충분히 그럴싸하게 멋지게 흘러갈 겁니다. 가볍고 행복한 느낌도 함께 하겠죠? 그러니 자신의 내면에 집중하며 자신의 리듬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보면 좋겠습니다. 여기에 감사의 마음까지 더해지면 우리의 삶은 더 풍요로워지겠죠? 듣는 감사일기 바로 이어갑니다. 감사일기를 함께 쓰며 동기부여를 받을 수 있어 감사합니다. 산책을 하며 엄마랑 통화를 했습니다. 위로가 돼준 엄마 감사합니다. 오늘 놓친 게 아니었어. 날 위한 거였어. 감사합니다. 밀려오는 감정을 어서 오렴 그냥 받아들여서 고맙습니다. 빨리 도착했으면 했던 택배가 오늘 와서 감사합니다. 물건이 마음에 들어서 감사합니다. 해보고 싶은 것을 해볼 수 있어 감사합니다. 꿈 내용이 기분이 별로였지만 현실이 아니니 감사합니다. 작업한 부분을 수정해야 할 것 같지만 그렇게 하면 더 좋아질 것이기에 감사합니다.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참 즐겁고 따뜻한 동료 감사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힘써주시는 병원 의료진들께 감사드립니다. 몸이 좀 아프지만 오히려 내 몸에 관심을 갖고 잘 챙기게 되어 감사합니다. 오늘의 모습과 칭찬들과 식사와 잘 해낸 것, 그리고 이에프티, 그리고 지금 쓰는 일기 모두 감사합니다. 행복을 누리고 있다고 생각되어 감사합니다. 저녁 노을, 풍경을 보며 위로를 얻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감사 일기를 나눠주신 다이룸행복학교 학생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번 한 주도 몸과 마음을 잘 돌보는 시간들 이어가시길 바라며 오늘도 듣는 감사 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